하나가 끝인가?
알았어, 알았다고. 나 혼자로는 어림없네.
점령지를 제압해 목표 지점을 탈환하라.
알았어, 알았다고.
점령에 성공했다. 목표 지점을 방어하라.
울프인 잡았고 타손이 맞습니다. 쏘세요. 자, 우천한테 추천과 즐겨찾기 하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와, 진짜. 자, 현재 지금 추천수 지금 79개입니다. 쏘세요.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상대팀도 다 잘하는데? <laughs> 어이없게. 타소님 스타크래프트 시청자분 아닌가? 자, 타소님아 스타 유저분이시죠? 아, 그럼 맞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나도 베비 되고 싶다. <laughs> 이틀 뒤에 스타 BJ예요? 아, 그래? 잠깐만, BJ라고요? 잠깐만요. 한번 보겠습니다. 타소TV. 아, 요즘 이제 스타 유저이 좀 죽어가는데, 이제 소울 카르테도 이제 접는다고 이제 나한테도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나하고 진짜 엄청 잘했었는데, 아, 그래도 2부에로 일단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아쉽다. 소울이도 이제
조용히 좀 해주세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시끄러워. 정말 말고 게임에 집중하라.
진짜 많이 죽어가고 있어, 스타 유저앱이. 아, 중간에 옛날에 저도 하다가 스타 방송 하다가 중간에 접어서 서든 방송을 하게 됐죠. 그때부터 그냥 계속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서든으로 베스트 BJ 되려 하는데, 일단 7월달 건 못했지만, 나중에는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뭐, 쉽게 되는 게 아니니까. SG 원널비님 맞습니다. 아, 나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80개 고맙습니다. 타수님까지 80개 추천 고맙습니다. 100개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찍기가 좀 오늘은 어려울 것 같다. 아, 아침에 시청자 43명까지 왔었는데. 진짜 아침밥이라. 아, 나 이즈시경미 잘하네. 야, 역시 기브카우스 살아있어. 오케이, 잡고. 서든은 BJ가 하기 힘들 텐데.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뭐. 이걸로 컨텐츠 잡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Headshot! Double kill! 자, 멀티 갑시다, 멀티! 아씨. <laughs> 아, 진짜. 아, 보물섬 잡았어야 되는데.
블루팀 승리.
스타가 베비하기가 쉽나? 아, 근데 나는 그것 때문에 스타를 접은 거예요. 그, 뭐지? 옛날에 스타 방송 일단 인기 많았다가, 뭐, 사건들 때문에, 저는 스타를 접었고요. 아니, 둘 다 힘들겠죠, 뭐. <laughs> 그냥 거기서 거기니까. 예, 힘들게 합니다. 그나마 손가락을 잘 써야 되는 건 서든 쪽이에요. 자, 5천원의 추천과 지게찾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트 승희스리 반갑습니다. 1621미네. 아, 개미장군이 반갑습니다. 뭐, 그냥 그렇게 되고요. 다리따리 반갑습니다. 스타는 지금 힘들었어요? <laughs> 어떻게 하길래? 근데 요즘 스타가 재밌는 게 별로 없어. 보니까. 자, 몽키가드 했고, 뭐 하지? 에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73번 방 비번은 1111로 오세요. 73번 방 비번은 1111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저는 간단하게 PC방, 총 어딨지? TRG 104. 이게 제일 좋더라고. 말씀 안 했나요? 아, 73번 방이라고 맞는데? 73번 방 비번은 1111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1전 2지역 서버 2-1입니다. 코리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도 베비 됐으면 좋겠다. 아, 이제 이틀 뒤에 베비 나오죠? 이제 14일날 나온다니까. 이제 오늘이 12일인가? 이제 이틀 뒤 나오네? 이틀 뒤에 안 나오면은 이제 뭐, 방송 뭐, <laughs> 더 열심히 하죠. 더 열심히 해서 일단 베비 되는 게 일단 목적이니까. 아, 그래도 좀 힘들게 합니다. 처음에 제가 작년 9월부터 방송 시작하다가, 이제 거의 이제 11주년, 11주년이 아니라 11개월까지 됐고, 이제 1개월 되면, 이제 한 달 뒤면은 이제 벌써 1주년 방송입니다. 1주년 방송이면 그때 아마 대박 나겠죠?
목표물을 파괴하고
자, 오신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아, 리트 형 왜 나왔어? 메이저, 이거 메이저가 한 명 더 있구나, 어차피. 카오스야, 메이저 채팅 좀, 아, 관리 좀 부탁할게. 뭐 어쩔 수가 없으니까. 진짜 에보, 아. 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 이런 분들은 강퇴를 해야 됩니다. 더블 킬. 자, 다리다리님 반갑습니다. 야, 카오스 알겠지? 이렇게 강퇴해야 돼. 오케이? 이렇게 강퇴해야 된다. 내가 바빠서 강퇴 못했지만, 아까 타이밍이 맞춰서 노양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아까 그분 아니야? 이런. 그래도 1등이다. 이응님 까보겠습니다. 이응님 거 한번 보고. 근데 6명, 6명. 와, 씨, 언제 잡냐, 이걸. 우리 팀 진짜 쩐다. 와. 3등부터 옵대시야. 3등부터 8등까지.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반다님 반갑습니다. 쪽지고 와세요님 어서오세요. 근데 스타가 더 힘들어요? 지금은? 서든보다 스타가 더 힘들다고? 스릉의 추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현재 지금 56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추천 수가 지금 82개입니다. 82개고 오늘 100개 한번 찍어봅시다. 아, 그래. 진짜 방송하다가 진짜 피곤할 때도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5시까지 하고요. 이제 빨리 마무리하면서, 저도 쉬어야죠. 오늘 아침, 점심, 저녁을 방송하는 건데, 일단 다 죽었네요. 야야야, 근데 블루팀은 왜 한 명도 안 죽었냐? 야, 우리 팀들 뭐하세요? 잠깐만. 아니, 우리 팀들 와, 이 뭐야. 이 뭐야, 지금 한 명도 안 죽이고 다 살았어, 블루팀을. 야, 대단하다. 야, 진짜. 와. 아, 대단하다, 진짜. 다음 주에 팽아파라 올게요. 수고하세요. 배터리가 없어서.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자, 대단합니다. 아, 쐈는데 이상하다. 9474님 반갑습니다.
아무도 안
쐈는데 이상하다. 야, 레이스티야. 혹시 피 몇 남았어? 아까 내가 맞췄는데 안 맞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아, 안 맞았네? 자, 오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방송 끝나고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요. 이응니은님 잠수 아니구나. 킬러 거 보겠습니다. 아니다. 이거 방파할 수도 아이씨, 그냥 봐. 다 옥상에 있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킬? 왜? 10kill death? 와, 진짜. 아까 그 누구지? 아, 지금은 없구나. 진짜 아까 그분은 눈싸움에서 80kill 30 death나 하신 분 진짜 쩔었어. 스킨 적응, 어떻게 스킨 적응을 그 파일을 덮어쓰기 하면 된다고 하던데? 저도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무도 안 나오.
그 파일을 다운받아서 그 스킨 다운받아서 그 파일 뭐 덮어쓰기 하면 된다는데, 어딜? 그 서든어택 그 파일 들어가서? 저도 까먹었네요. 킴씨는 버닝한테 방송 보라고 말 좀, 저기, 버닝님아. 지금 버닝님 들어와 있어요? 안 들어와 저 닉네임 뭐더라? 버닝님이 여기 없구나. 아, 샤베님이죠. 샤베님. 그치, 샤베님이지? 자, 버닝님. 네, 방송 들어와도 돼요. 어머니가 봐준다니까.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하고 했는데 벌써 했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개미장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네, 김씨님, 네, 말씀하세요, 여러분님.
복수할 거야.
진짜 아침 방송이라도 잘해야 돼. 왜냐면 아침 방송 때 진짜 시간이 없었다. 노앙님 반갑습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맞췄는데? 개피죠? 곰새 개피네. 아, 그냥 이번 판하고 방조할까? 힘드네. 자, 이번 판하고 방조할까요?
옆이 가려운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오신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즐겨찾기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한번 잡고, 자, 이응니응님이랑 SH님 나왔죠? 두 명.
미션 실패.
자, 게임 끝났습니다.
블루팀 승리.
아, 힘들다.
나 이제 지겨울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이따가 방송하고 이따가 저녁 7시에 저녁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많이 했어요. 힘듭니다.